네, 안녕하십니까. GB스터디 길벗 아카데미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이동혁입니다. 오늘 제가 수업할 지문은 고1 응용어법 지문과 중3 응용어법 지문입니다. 자, 일단 강의 대상을 먼저 설정하고 고1 2등급 학생과 중3 90점대 이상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문을 첫 번째 문장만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long with small everyday item. 자, 일상의 아이템들에 더해서 훨씬 더 커다란 것들, much bigger things can also be upcycled. 재활용되어질 수 있다 혹은 업사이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자, 훨씬 더 커다란 것들은 여기 이제 추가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Even old buildings, 오래된 건물들. 원래의 목적으로 original purpose anymore, 더 이상 사용되어질 수 없는 오래된 건물들도 업사이클 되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이었고 첫 번째 A번 지문은 <clears throat> 자, 업사이클 혹은 재활용 되는 큰 건물들에 대해서 소개하는 지문입니다. 자, 계속해서 내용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정부는 showed us an excellent example, 아주 훌륭한 예를 보여줬습니다. With a former steel plant, 이전 강철 공장이죠. That closed in 1985, 1985년도에 문을 닫은이죠. 자, 첫 번째 어법 문제가 나왔는데요. Rather than destroying the plant building. 자, rather than은 뭐뭐 하기보다라는 뜻입니다. 공장 건물을 파괴하기보다 or abandon, 버리다, 버려두다 이런 뜻이죠. The entire facility. 자, 전체 시설을 버려두기보다 they decide to give it, 그것에게, 저 공장을 말하는 거고요. 새로운 의미를, as는 뭐뭐로서라고 쓰였는데 일련의 유용한 공공 구조물로서의 의미를 부여하기로 결정했다라는 내용이죠. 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예를 소개하고 있고요. 뭐, 자전거 길도 있고, 그 다음에 스킨스쿠버 다이빙을 할 수 있는 곳, 그리고 여러 뭐 360도 전경을 볼 수 있는 아주 멋진 전망대 같은 것들로 그 공원을 조성했고요. 그 공원의 이름이 여기 나와 있는데, Landscape Park, 환경공원이고요. 두이센버그 노드라는 환경공원에 대한 예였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문장으로 넘어가고요. It has almost 570 acres of land. 자, 거의 570에이커의 땅을 가지고 있습니다. Filled with는 뭐뭐로 채워진이라는 뜻이죠.
정원, cycling path 자전거길, 그리고 예쁜 밤의 전등들로 채워져 있는. In addition to, 자, 뭐뭐에 더해서라는 뜻이죠. Is creatively, 창의적으로 목적이 재설정된 건물들에 더해서 이 공원은 proves, 증명하고 있습니다. It's possible to preserve, 보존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거. The heritage of a place, 장소의 유산을 보존하는 것. As well as, 뭐뭐 마찬가지라는 뜻이죠. 환경뿐만 아니라 유산까지도, 장소의 유산까지도 보존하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지문이었습니다. 자, 이 글의 내용을 간단하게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면요. 독일에 있는 이 재활용이 재활용보다 얼마나 좋은지에 대한 그 교과서 지문인데, 그 중에서 작은 일상의 이런 아이템들뿐만 아니라 커다란 그런 건축물들도 업사이클 되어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사례를 나타내는 글입니다. 체크 포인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체크 포인트가 rather than 다음에, 자, 이 글에서는 동명사가 왔죠. 그래서 rather than 플러스 동명사인지 혹은 동사 원형이 와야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체크 포인트를 잡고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체크 포인트는 in addition to는 게다가라는 의미의 전치사 구입니다. 전치사 구 뒤에 이제 명사구가 오는 형태인데요. Is creatively, 그것에 창의적으로 부사, 그 다음에 buildings가 명사인데 그 앞에 있는 형용사가 와야 되는 구조죠. 그래서 repurpose라는 동사가 의미가 적당한지, 지금 뒤에 있는 명사가 있기 때문에 이 명사를 수식하는 구조, 즉 뒤에 와야 되는 구조가 과거 분사가 와야 되는 것은 아닌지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중3 응용어법 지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읽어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겠습니다. You are what you eat. 당신은 당신이 먹는 것입니다. That phrase, 이 말은 is often used, 종종 사용되어졌습니다. To showing, 보여주기 위해서라고 해석되어져야 되는데 이 구조는 익숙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체크 포인트에서 다시 설명하고요. Between the food you eat, 당신이 먹는 음식과 and your physical health, 너의 육체적 건강 사이의 관계를 보여주기 위해서 종종 사용되어지는 말이다 라는 거죠. 자, 첫 번째 문장에서 이 글의 핵심적인 요소들은 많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글을 이제 도입하는 단계를 거치는 문장 구조고요. 실제 B번 문장 지문의 주제는 음식 라벨의 목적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그러니까 이 도입 부분에서 이렇게 도입을 시작한 이유가 당신은 당신이 먹는 것, 즉 음식 건강, 우리가 구입하는 음식의 라벨이 이렇게 우리의 건강을 챙길 수 있도록 붙어 있다라는 어떤 주장들을 하기 위해서 도입을 시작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But do you really know what you are eating? 당신은 진짜 아나요? 당신이 먹는 것을. When you buy processed food. 가공 음식이죠. 그리고 canned food, 캔에 들어있는 음식, and packaged goods. 그리고 포장된 상품들 안에 당신이 이런 것들을 살 때 무엇이 들어있는지 알고 사나요? 라고 질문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게 음식 라벨이라고 이제 중간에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 다행히도 우리가 뭔지 모르는데 다행히도 now 이제 우리는 there are food labels. 우리는 음식 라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식 라벨은 a good way, 좋은 방법이죠. to부정사가 형용사 용법으로 쓰여서 이 방법을 꾸미고 있는데 to find the information about the food you eat. 당신이 먹는 음식의 정보를 발견하는 좋은, 찾아내는 좋은 방법인 거죠. Labels on food, 음식에 있는 라벨은 are likely the table of content. 목차와 같습니다. Found in books, 책에서 발견되어지는. 자, 이거 동사로 착각하는 친구들 많은데 여기 과거 분사죠. The main purpose of the food label, 음식 라벨의 주요 목적은 is inform you, 당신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What is inside the food you are purchasing. 당신이 구매하는 음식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당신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라고 해석할 수 있고요. 이 마지막이 주제문이죠. The main purpose of food label이 무엇인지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체크 포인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1번이 아니고 3번이죠. 자, be used to 동사 원형이 아니고 여기는 동명사가 왔을 때랑 그리고 to부정사가 왔을 때의 의미상의 차이를 체크 포인트로 잡았고요. 그 다음에 4번 문제는 자, 여기 이제 main purpose가 주어거든요. 그래서 주요 목적은 이라고 시작했는데 is inform 자체는 이제 동사 형태에 맞지 않고요. 그래서 뭐뭐하는 것이다라고 쓰이는 즉 is inform을 inform 자체 형태를 수정해서 to부정사의 형태로 혹은 동명사의 형태도 가능하겠죠.
형태로 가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체크 포인트를 이렇게 설정을 했는데요. 네. 첫 번째 질문에서 같이 살펴보시면요. 원래 rather than 다음에는 사실 동사 원형과 동명사가 둘 다 올 수 있습니다. 어느 것이 오든지는 상관이 없는데 뒤쪽에 or에 보면은 abandon이라는 동사가 의미상 rather than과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죠. 그래서 병렬 구조가 여기가 이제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맞는 거라고 한다면 rather than 다음에 동사 원형이 들어와서 병렬이 맞춰줘야 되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rather than 다음에 destroying이 왔는데 this ing을 destroy라고 동사 원형으로 병렬을 맞춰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의미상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in addition to 뭐뭐에 게다가 뭐뭐 더해서라는 뜻인데 뒤에 명사구가 왔거든요. 그래서 이 명사를 수식할 수 있는 표현 그리고 repurpose가 동사였을 때 현재 분사가 됐을 때는 목적을 재설정하는 그리고 과거 분사가 되면 그 목적이 다시 설정된이라는 의미가 돼서 사실은 이 건물들을 수식하고 의미상 관계가 수동이기 때문에 과거 분사 repurposed라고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repurpose를 과거 분사로 posed라고 바꿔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3번 문제는 be used to 동명사가 오면 어디 어디에 익숙하다라는 의미를 전달합니다. 그래서 사실 둘 사이의 관계를 보여주는 것에 익숙하다 이 말이 자, 의미가 적절히 전달되어지지 않죠. 그래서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와야지만이 뭐뭐 하기 위해서 이 말이 사용되다, 종종 사용되다라는 의미가 전달되죠. 자, 그러니까 이것은 is often used to showing을 자, 이 showing을 to show라고 to부정사의 부사용법의 목적. 자, 의미가 뭐뭐 하기 위해서 라는 의미죠. 자, 네 번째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일단 구조 자체가 어법에 맞지 않기 때문에 구조를 바꿔줘야 된다는 건 바로 볼 수 있고요. 자, 주어를 잘 살펴봐야 되는데 이렇게 be동사 다음에 동사가 왔을 때 이걸 어떻게 이제 해석할지에 대해서 사실은 이게 현재 분사가 될 수도 있고 동명사가 될 수도 있고 to부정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 목적은 이 목적은 뭐뭐 하는 것이다가 가장 자연스럽기 때문에 해석상 가장 자연스럽기 때문에 여기는 to부정사로 고치는 게 가장 적절하다라고 판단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is inform을 to inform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학생들 이제 고2 2등급이나 중3 90점대, 우선 첫 번째 지문 같은 경우에 고1 2등급 학생들에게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줘야 될 것은 동명사랑 동사 원형이 왔을 때 언제는 서로 바꿔서 마음껏 쓸 수 있고 언제 되지 않는지, 지금 같은 문제의 경우에는 뒤쪽에 병렬 구조 때문에 한쪽 방향으로만 써야 되고요. 그렇지 않을 때는 사실은 둘 다 거의 같은 의미상 차이 없이 사용되어지는 패턴이라는 것들을 추가적으로 설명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분사 파트에서 분사가 갖는 의미, 즉 3등급 이하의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분사의 의미를 좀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분사가 갖는 의미, 즉 능동과 진행의 의미와 과거 분사가 갖고 있는 의미, 수동과 완료의 의미가 각각 어떻게 사용되어지는지를 예시로 설명을 해주고 사실 실제로도 문제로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강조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중3에서는 사실 정말 많이 나오는 문제죠. 이것뿐만 아니라 사실 추가적으로 3등급 이하의 학생들에게는 조동사인 used to 동사 원형이 갖는 의미들도 설명을 해서 이 네 가지의 사용용법, 그리고 앞에 be 대신에 사용되어질 수 있는 get과 accustomed 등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To부정사와 동명사가 이제 문제에 나왔기 때문에 3등급 이하, 즉 90점이 안 되는 학생들에게는 동명사와 부정사를 추가적으로 이제 수업을 하면서 언제는 바꿔 쓸 수 있고 언제는 바꿔 쓸 수 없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줌으로써 학생들이 좀 더 많은 것들을 배워갈 수 있도록, 시험을 잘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난이도와 빈도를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1번 문제는 난이도가 뒤에 병렬 구조까지 확인해서 문제를 풀어야 했기 때문에 별 5개 중에 4개를 주고요. 빈도도 실제로 많이 출제되어질 수 있는 문제, 좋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문제는 저는 5개 중에 3개의 난이도로 줬습니다.
2.5점을 주고요. 중간 정도 난이도의 문제라고 생각되고 그리고 출제될 수 있는 빈도도 상당히 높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자, 네 번째 문제는 중3 학생들에게 있어서는 상당히 어려웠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유형의 문제들을 실제로 많이 틀리기 때문에 5-4 주고요. 그리고 실제 출제될 수 있는 빈도도 상당히 많이 출제되는 문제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문제는 그렇게 많이 나올 것 같진 않지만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유형이라고 생각하고요. 아니, 한 중간 정도 난이도이고요. 그 다음에 출제 빈도는 사실 이렇게 동사 원형의 형태로 나오진 않겠지만 다른 형태로는 충분히 많이 나올 수 있는 비동사 뒤에 동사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난이도는 이렇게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